여러분, 시골에 월세 백만 원짜리 가게를 내고 온라인으로 억대 매출을 올릴 수 있다고 하면 믿으시겠어요? 실제로 이런 일이 가능합니다. 많은 사람들이 시골에서는 절대 안 돼, 온라인은 어렵다고 하지만 오히려 이런 환경을 적극 활용한 성공 전략을 지금부터 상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. 먼저 화려한 도시가 아닌 월세가 저렴한 외진 지역에 매장을 여는 전략부터 소개하겠습니다. 예를 들어 육십 평 정도 되는 매장을 월세 백만 원으로 빌린다면 인스타그램과 같은 에스엔에스를 활용해 매장 콘텐츠를 꾸준히 제작하고 홍보할 수 있습니다. 이렇게 꾸준히 관리하면 작은 매장에서도 월 삼백만 원 이상의 매출을 어렵지 않게 낼 수 있습니다. 특히 매장의 독특한 인테리어와 이야기가 소비자들의 관심을 끌며 상품뿐만 아니라 특별한 경험을 원하는 고객들에게 강력하게 어필하게 됩니다. 이렇게 오프라인에서 쌓은 브랜드의 힘을 온라인으로 전환하면 매출을 열 배 이상 증가시키는 것도 가능합니다. 스마트 스토어나 쿠팡과 같은 플랫폼을 통해 온라인 판매를 시작하고 집중된 전략으로 초반부터 마흔 개 이하의 관리가 쉬운 아이템에 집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그 후엔 각각의 상품에서 더 높은 매출 효율을 얻을 수 있어 보다 쉽게 매출을 크게 확대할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온라인 전환 과정에서 예상치 못한 문제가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. 특히 수공예 제품의 경우 제품마다 미세한 차이가 발생할 수밖에 없는데요. 이를 고객들에게 잘 이해시키지 못하면 반품과 고객 응대 문제로 이어지기 쉽습니다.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제품의 특성을 상세 페이지에 명확히 설명하고 보다 일관된 품질의 대량 생산이 가능한 상품으로 전략을 전환하면 소비자 불만이 크게 줄어들고 매출과 신뢰도가 함께 상승할 수 있습니다. 또한 비용 절감과 자동화 전략도 매우 중요한데요. 창고는 가설 건축물을 활용해 유지 비용을 최소화하고 재택 근무자에게 소규모 포장 업무를 맡겨 포장 비용과 인건비까지 크게 절약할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절약된 비용은 마진을 높이고 추가 재투자 여력을 만들어 지속적인 성장을 가능하게 합니다. 이런 전략들을 알면 여러분의 돈 버는 방식 자체가 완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. 누구나 접근할 수 있는 온라인 플랫폼을 적극 활용하여 매출을 극적으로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. 인기 있는 상품 선정 방법과 효율적인 마케팅 전략을 배우고 적용하면 여러분의 수익을 빠르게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. 현실적인 노하우를 통해 여러분의 통장 잔고를 확실하게 키워보세요. 이러한 전략들이 주는 교훈은 분명합니다. 좋은 입지나 큰 자본이 없어도 정확한 전략과 효율적인 비용 관리, 그리고 집중적인 마케팅을 통해 온라인에서도 큰 성공을 이룰 수 있다는 것입니다. 지금 바로 여러분의 비즈니스에도 이 전략들을 적용해 보시고 어떤 사업적 고민을 갖고 계신지 댓글로 공유해 주시면 함께 성장할 수 있는 소중한 기회를 만들어 가겠습니다.